네, 반갑습니다. 네, 세계 차 없는 날 기념 생태교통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대구지속가능발전협의회 에너지기후분과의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원영입니다. 생태교통에서 자전거가 지니는 위치, 그리고 의미, 그리고 정책, 그리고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서 오늘 발제가 있을 것 같고요. 그에 대한 각 영역 단위에서의 토론이 이루어지는 오늘 생태교통 포럼은 대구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최를 하고요. 대구지속가능발전협의회 에너지기후분과가 주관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바이크 대구 시민클럽, 그리고 대구자전거타기운동연합과 대구 녹색소비자연대가 함께 주관을 하는 시민포럼입니다. 대구지속가능발전협의회 에너지기후분과 김종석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는 늘 이 생태교통하고 자전거에 관심을 가지고 매년 생태교통 포럼을 하고 있어요. 자전거 친화도시 1010하고 같이 해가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같이 이런 자리가 서로에게 유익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네, 먼저 지금 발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발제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백남철 박사님의 발제가 있을 것이겠고, 그리고 대구 자전거 타기운동연합의 김종석 회장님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먼저 백남철 박사님의 발제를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전거 정책을 지금 추진하기 위한 평가의 틀, 그다음에 자전거 산업, 특히 지금 현재 보면 자전거 사업이라고 하는 측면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과연 좀 있는가.
대구시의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 이게 법정 계획이라서요. 5년마다 무조건 세워야 됩니다. 안 할 수가 없는 법정 계획. 자전거 이용 활성화법에 딱 보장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능한 한 그 쭉 관련된 것들, 공간 공유예요. 그래서 좀 같이 자동차가 서는 공간들을 어떻게 하면 시민들이 함께.
저는 사회를 맡은 대구 녹색소비자연대 정한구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의 자전거 계획, 이용 계획이 굉장히 무성의한 것 같다는 생각들을 하셨습니다. 그 부분을 시민사회나 언론이나 또 전문가들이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관광 부분인데, 과거에 뭐 저희들 여행이나 뭐 다 이제 보셨겠지만 자동차 타고 가고 또 시에는 택시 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면 이제 환경오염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는데, 이 자전거를 어떻게 푸느냐를 가지고 이제 토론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반대적으로 우리 시민단체 이런데 아니면 공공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왔을 때 당연히 뭐 탄소 중립이나 이런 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왔을 때 어떤 혜택이나 아니면 편리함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해 주시고 또 공공에서 받아주고 또 자연스럽게 이제 문화가 바뀌는 그런 관점이 있지 않나 싶어서 제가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배의 표현은 두 발로 걷고 자전거 타고. 저희 이제 걷는 거와 자전거 타는 것을 독립적으로 시라는 두 가지로 가지고 건의하는 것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도로가 너무 위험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전거 도로도 구석구석에 위험도 도사리고 있고 이래서 저희들 항상 가면은 앞에서도 있고 중간에 또 막아주는 사람이 있고.
탄소 중립이라는 주로 기후변화 대응 관련해서만 인식을 했는데 오늘 이제 백남철 박사님께서 그 발표 내용에 말미에는 오히려 지역경제 효과를 강조를 해주셔서 이게 이제 좀 더 다른 인식으로 넘어가는 계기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그 자전거 도로에서 감지한 변화 중에 하나가 이 자전거 도로 주변으로 대형 카페들이 생겼어요. 이게 자전거 이용자만 고려한 것 같지 않지만 자전거 이용자를 고려하지 않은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보통 국가 예산의 한 대구가 20분의 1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대구도 자전거 1년에 저계산으로 하면 350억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자전거 정말로 잘 됩니다.
천안에서 하고 싶은 게 세 가지 있는데 대부분 다 선진이라 다.
계명대 거리부터 충분히 자전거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장소도 있고 한데 이거를 그냥 놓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사회조사라는 걸 하는데 거기에 자전거 관련된 설문조사가 있다면 자전거 실태조사는 몇 명이 뭐
근데 2020년에 약 22,000명, 2배 정도 늘었죠. 대부분 다 2배 정도 다 늘었다고 합니다.
안 하면 반납이 안 돼요. 그리고 죽는 거예요. 그거는 2007년도 파리 벨리부터 시작했고 공유자전거.